있고. 야, 여기 광택제를 너무 뿌려놨는데?
네.
아니, 괜히 찐득찐득한데? 괜히 누워가지고 옷 다 젖었어, 지금 광택제 때문에.
정통 픽업트럭이 뭔데요?
정도, 봐봐, 보면 알 수 있어. 요거. 코란도스포츠. 이 차는 대체할 차도 없고, 뭐 어떤 차랑 비교하거나 뭐 할 수도 없어. 그냥 픽업이 필요하다. 그러면 외제차 막 1억 넘고 막 이러잖아. 근데 이거 국산차 얼마 하지도 않아, 가격이. 새 차급, 신차급을 봐도 몇 천만 원대고, 지금 요 차는 17년식에 중고로 나온 차인데 키로수는 좀 많아. 근데 요거는 차 가격이 650만 원밖에 안 해. 650만 원밖에 안 하고, 일단 차 한번 같이 살펴보자. 이걸 또 다른 말로는 쌍용의 더블 cab. Double cab. 짐칸도 커. 요 차의 장점은, 그리고 짐도 실을 수 있고, 사람도 여러 명, 5인승, 5명이 탈 수가 있고, 그리고 이 차를 안 타본 사람은 잘 모르는데, 내가 고속도로에서 직접 타고 왔거든. 근데 한 150, 160을 밟아도 차가 끄떡도 안 하고 진짜 잘 달려. 엄청나게 잘 달리고, 뭐 잘 안 나가는 거 아니냐, 화물차, 뭐 포터처럼 그런 느낌이 아니야. 이거 웬만한 승용차보다 더 잘 달려.
적재함 길이가 어떻게 돼요?
적재함 길이, 지금 자를 안 갖고 왔는데, 길이를 내가 재줄게. 여기 딱 또 한번 타줘야지. 이거 한번 깔게. 딱 깔고, 잠깐만, 이게 내가 101m 80이니까, 야, 내 키랑 똑같아. 야, 기가 막힌다. 야, 186이야. 186이 요만큼. 뚜껑 열면은, 186. 딱 보면 되네. 야, 이거 내 침대인가? 이거 집에 갖고 갈까? 자러? 딱 그렇게 보면 되고.
이게 보기보다 넓네요?
뭐 보기보다 커. 야, 뚜껑 열면 1m 86이 넘으니까 185, 180, 한 7, 8 정도 되는 것 같아. 요 정도 되고, 그리고 차가 굉장히 튼튼해. 장고장도 잘 없고, 요 차가 이제 저기 앞에 외부 벨트 있지. 거기 끽끽 소리 나는 거, 요것만 잘 보면, 뭐 나머지는 뭐 차 고장도 잘 안 나. 그렇게 해서 한번 쓰면 될 것 같아요. 뭐 싸잖아, 650만 원. 그리고 요거 말고 원래 이제 여기 이제 top이라고 하지. Top, 뭐 프레임 있는 것도 있고 top이 있는 것도 있고 한데, top이 또 반쯤 잘려 있는 게 있고 완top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top 있는 것도 한번 보여주러 갈게. 요번에 좀 좋은 거야.
얼마나 좋은데요?
많이 좋아 이번에는. 저 정도 급이 아니야. 짜잔. 이제 쌍용에서 신차를 출고할 때 이름만 바꿨다고 보면 돼. 뭐 코란도 액티언, 그 다음에 이제 렉스턴. 요즘 나오는 건 이제 렉스턴스포츠. 요 렉스턴 스포츠인데 차 사이즈가 top이 있어서 그런지 더 커 보이지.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비춰봐봐. 근데 이게 훨씬 커 보여, 아까 그거보다. 왜냐면 저 뒤에 top이 있어서. 근데 지금 갑자기 궁금한 게 있는데, 저거랑 렉스턴하고 혹시 top 크기 차이가 있는지 한번 비교해보자.
요거는 아까 코란도랑 차이가 혹시 있는지 나도 사실 잘 모르거든. 한번 또 요거 비교를 한번 해보자고. 요거는 이렇게 밑에 열고 들어야 돼. 있고, 야, 여기 광택제를 너무 뿌려놨는데? 거꾸로, 요거 거꾸로 놓을게. 광택제가 똑같네. 사이즈는 똑같아. 아마 프레임을 똑같은 걸 쓴 것 같아. 코란도랑 렉스턴이랑. 요 사이즈는 똑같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위로 이렇게 올라가 있는 원탑. 이게 하드탑. 하드탑이고, 이렇게. 아니, 요거를 먼저 닫고 닫아야 돼. 닫고, 딱, 이렇게 하면 되고.
형님이 당했네.
내가 괜히 내가 얘기했다가.
네.
아니, 괜히 찐득찐득한데? 괜히 누워가지고 옷 다 젖었어, 지금 광택제 때문에. 요 차는 20년식에 이제 48,000km, 5만 km가 안 되게 주행을 했고, 그리고 뭐 저 차랑은 다르게 통풍 열선 요렇게 다 있고, 통풍 열선이 다 들어가 있고, 요 around view, 요 around view 있는 거를 추천을 하고, 주차할 때 차가 굉장히 커서, 넓고 커서, 굉장히 좀 힘들어. 이제 사륜에다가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어요. 그 LD라고 뭐 험로 탈출 장치라고 하긴 한데, 뭐 바퀴 락을 거는 건데, 이제 험로에 빠졌을 때 락 걸면서 탈출하는, 뭐 사륜이라고 다 안 빠지는 건 아니고 한 바퀴나 심하게 빠진 경우에는 LD가 있어야지 탈출이 잘 됩니다. 이제 그 장치가 추가되어 있고, 그리고 후측방 뭐 요런 뭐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거기다가 중요한 게 썬루프. 이게 반자동이에요, 여러분들. 이렇게 네, 썬루프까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아, 좀 아쉬운 게 요게 이렇게 눌러야 열리네요. 이렇게 반자동으로 되어 있고, 뒷좌석도 약간 제가 알기로는 지금 사이즈를 잴 수는 없는데 저 코란도보다는 약간 좀 보완이 됐을 거예요. 아마 뒷좌석이 좀 좁아서 불편한 면이 있었는데, 이건 이렇게 충분히 뭐 엄청 대형 세단처럼 크진 않지만 짐칸도 있고 사람들도 좀 넓게 사용할 수도 있고,
가격 얼마예요, 이거는?
요 렉스턴 스포츠는 20년식에 48,000km 뛰었고 가격은 2,190만 원이야.
그래서 이 차 단점은 뭐 없어요?
단점은 고속도로 1차로 주행이 아마 불가능할 거야. 화물이기 때문에. 그리고 장점은 또 화물이기 때문에 세금이 엄청 싸. 세금이 화물 세금으로 들어가서 이것도 몇만 원밖에 안 나와.
감가 부분은 어떻게 돼요?
4년 지났기 때문에 조금 어느 정도 많이 빠져 있어. 빠져 있기 때문에 가격적으로는 아주 괜찮은 것 같아. 설명 끝!